Paesi stanno entrando.
지금부터 대한민국 대통령과 이탈리아 공화국 총리 간 정상회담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Ora verranno annunciati i risultati del vertice tra il Presidente della Repubblica di Corea e la Presidente del Consiglio dei Ministri della Repubblica Italiana.
먼저 이재명 대한민국 대통령께서 발표하겠습니다.
Per iniziare ha la parola il Presidente della Repubblica di Corea, Lee Jae-myung.
조르자 멜로니 총리님, 그리고
Sua Eccellenza Giorgia Meloni, Presidente del Consiglio,
이탈리아 대표단 여러분의 한국 방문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e illustri membri della delegazione italiana.
작년 9월 뉴욕에서 처음 뵈었을 때 총리님께서 한국 방문의 뜻을 밝혀주셨는데 곧이어 서울에서 다시 뵙고 심도 있는 논의를 나눌 수 있어서 무척 기쁘게 생각합니다. 연초 바쁜 일정 와중에 시간을 내 방문해 주실 만큼 한국과의 관계 발전에 대한 분명한 의지를 보여주셨다고 생각합니다. 또 3년 만에 복귀한 이 청와대에서 첫 외빈으로 멜로니 총리님을 맞이할 수 있어서 저로서도 참 뜻깊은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과 이탈리아는 재작년 수교 140주년을 기념할 만큼 아주 오래된 친구입니다. 깊은 우정의 시간만큼 활발한 교역 투자와 인적 교류를 통해 양국 관계는 괄목할 만한 발전을 이뤄냈고 2018년에는 전략적 동반자 관계로까지 승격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회담에서 저와 멜로니 총리님은 전략적 동반자라는 명칭에 부합하는 미래지향적인 수준으로 양국 관계를 더욱 발전시켜 나가기로 합의하였습니다. 구체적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교역 분야의 협력은 양국의 경제 규모와 브랜드 파워에 걸맞는 수준으로 더욱 확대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양국 기업이 참여하는 한 이탈리아 비즈니스 포럼을 새로운 기회 창출의 장이자 기업들의 애로 상담 창구로 활성화하겠다는 데 뜻을 모았습니다. 특히 중소기업 생태계가 잘 발달한 이탈리아의 강점을 바탕으로 중소기업 육성과 지원에 관한 협력도 함께 추진해 나갈 것입니다.
두 번째, 국가의 미래가 달린 과학 분야의 협력이 더욱 확대될 것입니다. 기초 응용 분야 공동연구 지원을 통해 역량 있는 연구자들을 지속 발굴하고 인공지능, 우주항공 같은 첨단 산업으로 협력의 지평을 더욱 넓혀가겠습니다. 또한 방산 분야에서도 서로의 강점에 기초해 상호 보완적인 협력을 이뤄낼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양국의 신뢰와 우정이 더욱 돈독해질 수 있도록 문화 및 인적 교류에 관한 협력을 더욱 늘려나가겠습니다. 이미 한 해 약 100만 명의 우리 국민들께서 이탈리아를 방문하고 있고 최근에는 K컬처의 영향으로 한국을 방문하는 이탈리아 유학생과 관광객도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와 멜로니 총리님은 한국 국민이 더욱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탈리아를 여행할 수 있도록 주요 관광지에 한국어 오디오 가이드를 확대하는 것을 포함해 다양한 노력을 세밀하게 기울여 나가기로 하였습니다. 아울러 전시, 공연, 영화 등 다양한 분야의 문화 교류를 통해 양국 국민 간의 우호 증진을 도모하기로 하였습니다. 다음 달 이탈리아 북부 밀라노와 코르티나에서 동계올림픽이 열립니다. 이에 멜로니 총리님께 동계올림픽 때 이탈리아를 방문할 우리 선수들과 국민들의 안전에 각별한 관심을 당부드렸습니다. 더군다나 우리 선수촌을 직접 방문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셔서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네 번째, 세계 평화와 안정에 기여하기 위해 긴밀한 협력을 이어가겠습니다. 한국과 이탈리아는 국제 무대에서 가치를 공유하며 글로벌 도전에 공동 대응하고 있는 우방 국가입니다. 한반도 긴장 완화를 넘어 세계적인 평화의 가치를 함께 수호해 나갈 것입니다. 그 밖에도 오늘 우리 양국은 재난 예방과 관리, 문화유산의 보호와 보존, 반도체 분야 협력에 관한 양해각서에 서명하였습니다. 이번 회담의 성과를 통해 양국 간 협력의 폭이 더욱 넓어지고 다방면의 인적 교류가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무엇보다 오늘 정상회담은 오랜 친구이자 가치를 공유하는 우방국, 전략적 동반자로서 한국과 이탈리아 양국이 서로 중요성을 재확인하고 향후의 관계 발전 방향에 대해 허심탄회하게 소통한 자리였습니다.
실용주의로 대표되는 저의 국정운영 철학과 멜로니 총리님의 개혁 정신은 무엇보다 민생과 성장을 중시한다는 점에서 맞닿아 있습니다. 그만큼 양국의 협력이 양국 국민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도록 후속적인 조치에 만전을 기해 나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멜로니 총리님께서 저를 국빈으로 초청하겠다는 의사를 밝혀주신 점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머지않은 시기에 이탈리아를 방문하여 오늘의 건설적인 논의를 거듭 이어 실질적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Grazie.
Dunque, buongiorno a tutti.
죄송합니다.
Sorry.
네.
Un attimo solo.
네, 다음은 조르자 멜로니 이탈리아 공화국 총리께서 발표하겠습니다.
A seguire prenderà la parola la Presidente del Consiglio dei Ministri della Repubblica Italiana, Giorgia Meloni.
네.
Vi ringrazio, grazie, scusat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Dunque, buongiorno a tutti, sono ovviamente molto contenta di essere qui oggi a Seul.
저는 오늘 이 자리 서울에 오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Voglio ringraziare di cuore il presidente Lee Jae-myung per la calorosa accoglienza che ha riservato a me e all'intera delegazione.
특히 무엇보다도 이재명 대통령께 진심으로 따뜻한 환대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È la mia prima visita in questa nazione.
또한 저희 대표단을 환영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Sono felice di essere il primo capo di governo di una nazione europea a fare visita in Corea dopo l'elezione e l'insediamento del Presidente, e penso che sia questo un segnale molto chiaro dell'importanza che il governo italiano intende attribuire alle relazioni con la Corea.
저는 무엇보다도 이탈리아 정상으로서 한국에 올해 처음 방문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하고 또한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선출되신 후에 이곳에 처음으로 초대된 데 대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저는 더욱 한국과의 관계를 위해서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Come dicevo, però, questa visita vuole anche colmare un vuoto troppo lungo. Sono praticamente 20 anni che un primo ministro italiano non viene in visita in Corea e io penso che questo vuoto andasse colmato per l'importanza strategica che questa nazione ha per l'Italia.
어떻게 보면 이 여행은 굉장히 긴 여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의 20년 만에 이탈리아 총리로서는 이탈리아를 처음으로 방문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방문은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한 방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L'obiettivo che chiaramente ci poniamo con questa visita è quello di dare ulteriore profondità, ulteriore slancio a un rapporto che è già solido e proficuo, ma che può diventare sempre di più strategico, particolarmente nel contesto molto complesso nel quale operiamo.
이탈리아는 이러한 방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더욱더 한국과 더욱더 굳건한 동맹 관계를 유지를 하고자 합니다. 특히 무엇보다도 전략적으로 저희들이 하는 일은 매우 중요한 그러한 것들입니다.
Italia e Corea sono nazioni amiche, sono nazioni alleate, oltre a essere democrazie mature e tecnologicamente avanzate, e questa affinità rappresenta uno straordinario valore aggiunto che dobbiamo saper sfruttare, che dobbiamo saper valorizzare per muoverci al meglio in uno scenario globale nel quale l'incertezza, che è ormai diventata la normalità, e la velocità delle trasformazioni geopolitiche, produttive ed economiche impone una grande capacità di reazione, una grande capacità di adattamento.
이탈리아는 또한 한국과 동맹 관계에 있으며 또한 한국과 많은 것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저희들 노력 그리고 저희들이 더욱더 앞으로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더욱더 가치 있게 일하기 위해서 우리가 더욱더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는 저희들의 노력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특히 무엇보다도 어떤 생산성과 경제의 발전을 위해서 저희들은 저희들의 노력을 더욱더 경주해야 될 것입니다.
In questo quadro, con il Presidente Lee abbiamo fissato tre priorità.
저와 이 대통령께서는 세 가지 점에 대해서 중점을 두었습니다.
La prima è chiaramente rafforzare il nostro partenariato economico e industriale.
특히 무엇보다도 산업 전반, 경제 전반에 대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기로 약속하였습니다.
Oggi la Corea è il primo mercato asiatico per l'export italiano in termini pro capite.
특히 그 1인당, 이탈리아 국민 1인당 수출액이 가장 많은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È chiaramente un dato molto positivo che ci dice due cose importanti. La prima è che il Made in Italy è molto apprezzato in Corea e che le nostre imprese sono considerate dalle loro controparti coreane partner affidabili.
한국은. 그리고 한국에서는 또한 이탈리아 기업들은 한국 counterpart들에게 있어서도 굉장히 신뢰성 있는 그러한 파트너입니다.
La seconda è che c'è un altissimo potenziale che quindi possiamo lavorare per fare ancora meglio, soprattutto dal nostro punto di vista nei settori ad alto valore aggiunto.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신뢰성을 바탕으로 해서 더욱더 우리가 더 나은 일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È il motivo per il quale abbiamo deciso di consolidare il nostro partenariato economico, di promuovere gli investimenti reciproci, di sostenere l'internazionalizzazione delle imprese, in particolare delle piccole e medie imprese, e ci poniamo anche l'obiettivo insieme di superare alcune barriere non tariffarie all'ingresso per i nostri prodotti.
그리고 또한 더 많은 부가가치를 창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의 어떤 경제적 파트너 관계를 더욱더 공고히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어떤 우리 기업들의 어떤 국제화를 위해서도 서로가 같이 공동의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몇 가지 있는 방해물들을 우리가 넘어설 수 있도록 서로 노력을 경주해야 할 것입니다.
La seconda priorità riguarda la cooperazione che intendiamo mettere in campo per rendere le catene del valore sempre più forti, sempre più sicure, in un'ottica di resilienza, di sicurezza per le nostre economie.
그리고 또한 저희들은 우리가 더욱더 확실하고
Mi riferisco ad esempio al tema dei semiconduttori, che rappresenta una
경제적인 분야에 있어서 특히 우리가 추진력 있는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그러한 분야에 있어서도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delle materie sulle quali abbiamo questa mattina firmato un memorandum che io considero particolarmente importante.
특히 우리가 오늘 MOU 체결을 했는데요.
Parliamo di un settore che sappiamo essere decisivo. Ci consente questo memorandum di valorizzare i rispettivi know-how, di potenziare le sinergie tra i nostri sistemi industriali.
굉장히 그 결정적인 그러한 분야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분야는 우리가 더욱더 가치화 있게 하고 또한 우리가 서로의 노하우를 교환할 수 있을
Sono cruciali da questo punto di vista anche la ricerca scientifica, il dialogo tra imprese, università, centri di ricerca, lo scambio di ricercatori, lo sviluppo di competenze avanzate e la cooperazione su tutti questi ambiti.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과학적인 분야에 있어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서로의 학교들, 대학들, 그리고 연구소들이란가 기업들의 서로의 교류를 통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최첨단 기술들을 서로 공유할 수 있을 것입니다.
Sono ambiti nei quali insieme vogliamo investire con decisione perché, come ci ricorda anche la Banca Mondiale, e ho ricordato diverse volte, l'80% della ricchezza delle nazioni più avanzate è immateriale, e cioè una ricchezza rappresentata dal sapere.
우리가 이러한 곳에 적극적으로 투자를 함으로써 우리가 또 세계은행에 있어서도 더 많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특히 무형적인 것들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È il sapere che fa la differenza in questo tempo, lo farà sempre di più su queste materie.
바로 그러한 것들이 우리가 다른 나라들과 또한 차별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Dobbiamo investire e chiaramente tra due partner come Italia e Corea, che sono sicuramente nazioni particolarmente sviluppate da questo punto di vista, la cooperazione può portare risultati straordinari.
특히 두 파트너, 즉 한국과 이탈리아는 굉장히 발전된 나라들입니다. 굉장히 발전된 나라이고 또한 굉장한 어떤 결과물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나라들이라고 생각합니다.
La terza priorità sulla quale ci siamo concentrati è quella di dare maggiore sistematicità al coordinamento anche politico, cioè anche al coordinamento sui grandi temi internazionali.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coordination하고 시스템화하기 위해서 우리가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Ci siamo confrontati ovviamente sulla situazione dell'Indo-Pacifico. Voglio dire anche qui che ho espresso al Presidente il mio apprezzamento per il suo approccio, che considero un approccio molto pragmatico, molto costruttivo.
그리고 또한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태평양 대에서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에 대해서 대통령께서도 많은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C'è bisogno di leader pragmatici e costruttivi in un tempo come questo, orientato a ridurre le tensioni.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저희들은 실용적인 해결책을 통해서 실용적인 방법을 통해서 이러한 긴장감을 더욱더 국제적인 긴장감을 늦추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Noi per questo, anche per questo, condividiamo la necessità di rafforzare il coordinamento non solo A livello bilaterale ma anche nei forum bilaterali.
어떤 양자적인 측면에서뿐만 아니라 어떤 다각적인, 다자적인 측면에서도 우리가 함께 노력하고 협조함으로써 우리가 같이 함께할 것입니다.
Condividiamo un maggiore coinvolgimento e una maggiore cooperazione tra la Corea e i partner del G7. Abbiamo discusso ovviamente dei legami sempre più evidenti tra la sicurezza europea e quella dell'Indo-Pacifico, a partire dai riflessi della guerra in Ucraina, e ci siamo soffermati anche sulle opportunità di collaborazione nuova che abbiamo a livello internazionale.
한국은 G7의 가장 중요한 파트너입니다. 예, 또한 유럽의 어떤 안전 측면 또 인도 태평양 지역의 측면에서도 이 우크라이나 전쟁은 매우 위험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새로운 협력, 어떤 그 전 세계적인 차원에서 새로운 협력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Tra queste sicuramente abbiamo ragionato della capacità e della possibilità di collaborare insieme in Africa, dove riteniamo che Italia e Corea possano unire capacità, tecnologie, formazione, investimenti.
예, 우리는 또한 아프리카세의 협력에 대해서 저는 이재명 대통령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I nostri team lavoreranno per individuare dei progetti specifici nelle nazioni che sono già coinvolte dal piano Mattei per l'Africa, il piano italiano di cooperazione con le nazioni africane, facendo leva anche sugli strumenti finanziari che abbiamo messo in campo con la Banca Mondiale e con la Banca Africana di Sviluppo.
예, 저희 이탈리아 팀은 이 어떠한 특별한 어떤 프로그램, 아프리카에서 이루어지는 실행하고 있는 특별한 프로그램에 대해서 저희들이 최선의 정보를 제공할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그 아프리카 발전을 위해서 세계은행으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Abbiamo insomma molto lavoro da fare, perché sia io che il Presidente abbiamo fatto una sintesi delle tante materie che sono state oggetto dei nostri colloqui stamattina, anche il tema della nostra cooperazione culturale, dello scambio tra i nostri popoli, quindi dello scambio people to people, sono altre materie molto importanti sulle quali vogliamo lavorare.
저와 이 대통령님께서는 오늘 아침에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앞으로 어떤 문화적인 분야의 협력, 그리고 또한 인적 교류, 사람과 사람의 교류에 대해서도 또한 의견을 같이 하였습니다.
Quindi molto lavoro da fare. Mi auguro che ci si possa rivedere presto e mi auguro che, come siamo abituati a fare con tutte le nazioni con le quali riteniamo che la nostra cooperazione sia molto strategica, si possa ad ogni nostro incontro dare conto del lavoro e dei risultati concreti che abbiamo realizzato e darci dei nuovi obiettivi.
그러므로 우리가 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대통령님을 가능한 한 빠른 시일 내에 이탈리아에서 뵙기를 희망합니다. 예, 저희들의 이러한 협력은 전략적으로도 협력을 통해서 어떤 굳건한, 공고한 어떤 결과를 가져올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È la ragione per la quale ho invitato, confermo di aver invitato il Presidente a visitare l'Italia, a diciamo venire in visita di Stato in Italia nell'arco di quest'anno.
틀림없이 우리는 함께 일함으로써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 대통령님께 이탈리아 국빈 방문을 요청드립니다.
Sono molto contenta che il Presidente abbia manifestato l'intenzione di rispondere a questa nostra aspettativa e sarà quella l'occasione per fare il punto sul lavoro che stiamo avviando oggi e per darci ulteriori obiettivi per i prossimi mesi e per i prossimi anni.
예, 올해 안에 방문을 해주신다면 저는 매우 기쁘겠습니다. 예, 물론 이 대통령께서는 틀림없이 방문을 하시겠다고 또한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시작한 일이 충분히 다음 달부터 또한 내년에 충분한 어떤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Quindi lo considero davvero una visita molto importante. Voglio ancora ringraziare il Presidente e tutto il suo staff per un'accoglienza che è stata straordinaria, nella quale abbiamo visto quanto si tenesse, insomma, al successo di questa visita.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이 대통령님과 또한 모든 스태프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Grazie davvero, Presidente.
이 방문은 저희에게서도 커다란 성공적인 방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통령님.
이상으로 공동언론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Si conclude qui la dichiarazione congiunta alla stampa. Grazie a tutti i rappresentanti alla stampa per la vostra partecipazione. Grazie.
감사합니다.